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오늘의 주제는
소장 욕구 뿜뿜, 비 내리는 날의 스펙터클입니다. 이 장면만큼은 다 알고 있죠.
동호 오빠 흉내낸 건 아니죠?
아, 최민수 씨입니다.
아, 예.
<laughs>
오피셜로 팩트체크.
뇌피셜로 취향 저격.
BTV만의 월정액 서비스 오션에서 건져 올린 알짜배기 영화들만 모아 모아.
흥미로운 비하인드까지 덤으로 얹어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화를 오피셜로 읽어내는 기자 최정아.
영화를 뇌피셜로 상상하는 유튜버 고민호 인사드립니다.
정말 올해는 계절과 상관없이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민호 씨는 비 오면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학생 때 반지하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안 좋은 기억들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네. 어쨌거나 비가 오면 똑같이 뭘 해도 아, 그날 비가 왔었는데 하면서 기억에 더 잘 남고 특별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소장 욕구 뿜뿜, 비 내리는 날의 스펙터클입니다.
그러고 보니 기억에 남는 이 영화 속 대표 씬들 중에 비 오는 장면들이 유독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비 오는 장면에서 명장면들이 많이 탄생하는데요. 영화 속에서 비가 오면 일어나는 결정적인 일들, 뭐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는 비가 오면 주인공들이 싸웁니다. 절정에서 싸우거나 극적인 살인씬에서는 꼭 비가 내리죠.
아, 맞아요. 그랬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빗속 결투 장면. 아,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인정사정 볼 것 없다의 크로스펀치 씬인 것 같은데요.
사실 이 장면에서는 이렇게 치고 그대로 멈춰 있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어떻게 치냐?
전 사실 이 장면을 패러디 영화인 재밌는 영화를 통해서 먼저 봤는데요. 굉장히 코믹스럽게 패러디된 장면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 원래의 장면이 코믹스러운 장면인 줄만 알았어요. 그래서 사실 알고 보면 이 장면 굉장히 처절한 장면입니다.
그토록 잡고 싶은 이 40계단 살인사건의 용의자 장성민과 폐광촌에서 최후의 1대1 대결로 맞붙는 장면이죠. 빗속에 이 명장면이 펼쳐지는데요. 장성민을 잡게 된 계기가 된 이 영화 초반 40계단 살인사건부터가 당시에는 굉장히 센세이션했어요. 왜냐, 대낮에 사람들이 오가는 길목에서 대범하게도 사건이 일어나거든요. 살인을 하는 장면에서도 굉장히 좀 직접적인 잔인한 장면보다는 미장센으로 연출을 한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연출이어서 인상적이기도 한 부분이었죠.
재밌었던 건 극중 장성민 역인 안성기 씨가 차 안에 앉아서 등장을 하잖아요. 그간에 맡은 안성기 씨의 역할을 보면 누가 봐도 잠복하고 있는 형사의 모습이거든요. 누구도 범인일 거라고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박중훈 씨 역시 지금까지 거친 역할을 많이 했기 때문에 당연히 범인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작 이 두 사람의 역할이 서로 경찰과 범인의 역할로 반대여서 굉장히 놀랍고 재밌었어요.
네, 맞아요. 박중훈 씨 캐릭터가 형사긴 한데 깡패보다 더 깡패 같잖아요. 근데 이 캐릭터가요, 공공의적 배우 설경구,
사람 머리에 뼈가 몇 개냐? 23개. 네 머리뼈 한 230개쯤 만들어줄까?
이 새끼야, 네가 이 동네를 알긴 알아?
그리고 살인의추억 송강호,
혼자야? 어, 아직 싱글이야.
범죄도시 마동석 배우가 연기한 캐릭터를 보면 깡패보다 더 깡패 같은 경찰 캐릭터를 맡았잖아요. 이 캐릭터의 시조새격인 배우가 박중훈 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인정사정 볼 것 없다 해서 이 캐릭터가 정말 빛을 발한 거죠.
나 너한테 지금 사정을 한 거 아니야. 나 거치고 즐겨. 판단은 판사가 하고, 변명은 변호사가 하고, 용서는 목사가 하고, 형사는 무조건 잡는 거야.
그 의외로 극중 박중훈 씨가 맡은 우형사가 싸움을 그렇게 잘하지는 못합니다.
맞아.
결투씬에서도 맷집으로 버티면서 싸우는데 보는 내가 다 안쓰러울 정도예요. 기필코 반드시 잡고야 말겠다는 우형사의 집념이 정말 잘 표현된 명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집념은요, 이명세 감독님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명세 감독도 이 장면을 위해서 비를 뿌렸는데 강원도 태백의 살수차가 동이 날 정도로 비를 많이 뿌렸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로 배우들이 비를 맞으며 처절하게 싸웠는지 연기를 했는지 알 수가 있고요. 박중훈 씨가 선배 안성기 씨에게 선배 제발 감독님한테 그만 찍자고 말해달라라고 얘기를 할 정도였다고 해요. 영화 제목처럼 최고의 장면을 위해 인정사정 보지 않은 거죠.
이것이 바로 명장면이다라는 것을 방증하는 것이 얼마나 패러디가 되고 또 오마주가 되느냐인데, 그런 의미에서 이 장면을 또 어디에서 볼 수 있느냐? 바로 워쇼스키 형제, 아니죠, 이제는 자매인가요?
자매.
워쇼스키 두 감독의 매트릭스3 레볼루션에서도 이 장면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Mr. Anderson, welcome back. We missed you.
이 장면에서도요, 비만 맞아도 아프겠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비가 아주 살벌하게 옵니다. 취권이라던가 쿵푸라던가 뭐 이런 부분도 나오고, 뒤돌아서서 찰 때는 저는 아, 이거는 태권도다. 동양무술이 비와 합쳐져서 매우 화려하고 세련되고 신선한 장면이 만들어지기도 했죠. 그러다가 둘이 동시에 팔을 뻗으면서 인정사정 볼 것 없다 와 같은 이런 명장면이 잠깐 나오기도 하는데요.
둘이 충돌했을 때 스미스 요원이 빗물에 휩싸여 밀려나면서 아스팔트를 부수기도 하고 물이 잠시 허공에 멈췄다가 한꺼번에 다시 쏟아지기도 하고 이 장면에서 비가 오지 않아서 물이 없었다면 이런 식으로 위력을 표현할 방법이 또 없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워쇼스키 감독이 처음에는 오마주라고 인정을 하지 않았다가 결국 나중에는 맞다라고 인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장면을 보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좀 궁금했던 것이 있는데 우형사와 장성민은 빗속에서 싸우다 보니 몰골이 말이 아니에요. 정말 흙탕물을 몸을 정말 다 얼굴부터 머리까지 더 발끝까지 다 끼얹은 상태란 말이죠. 그런데 네오와 스미스 요원은요, 비를 그렇게 쏟아 맞는데도 헤어스타일이 절대 변하지 않아. 나 그 헤어젤이 너무 궁금해서 진짜 쓰고 싶잖아. 나 여기 날려있는 거 다 이렇게 좀 기를 좀 죽이고 싶은데.
아, 이게 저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포인트를 짚으셨네요. 아, 이거 역시 이제 기자의 짬밥인가?
쇼핑왕입니다.
아,
저는 매년 장마철이 되면 떠오르는 영화 한 편이 있습니다. 바로 영화 괴물인데요. 극중의 괴물과 주인공 가족의 한판 승부 장면이죠.
보는 내내 굉장히 안타까웠던 장면 중 하나입니다.
그 현순.
괴물에게 붙잡혀간 딸 현서를 구하기 위해 괴물을 공격하려고 온 가족이 총을 들고 나서는데 이리 튀고 저리 튀는 괴물 때문에 결국 총알을 다 허비하고 맙니다.
내거 한 발 남았어.
이때 배우 변희봉 씨가 맡은 할아버지가 그때 갑자기 엄습하는 괴물에게 총을 겨누는데 아, 하필이면 그때 총알이 다 떨어졌던 거죠. 끝내 할아버지는 괴물에게 당하고 맙니다.
이 장면 진짜 명장면으로 불리고 있어요. 다른 가족들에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너는 가라.
가.
가, 가. 민호야, 너도 가라. 내가 나머지 녹화 다 할게.
끝나면 전화요? <laughs>
사실 이 영화는요, 너무도 일상적인 장소인 한강공원이라는 곳에 괴물이라는 이 괴수가 출몰했다는 설정 자체가 공포스러운 영화예요. 이런 전체적인 공포심에 잘 봐. 이 장면에서 이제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를 암시하고 긴장감을 고조시키고, 그리고 물에서 생활하는 괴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가 올 때 더 유리하지 않을까 괴물에게, 뭐 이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비를 장치로 활용을 했습니다. 사실 봉준호 감독 영화에서요, 비 오는 날은 정말 중요하게 작용이 되는데 주로 좌절이라던가 상실, 절망을 암시하는 장면에서 연출이 됩니다.
미국의 소리가 소리요! 어? 빨리 이거 봐.
살인의 추억에서는 끝내 범인을 놓칠 때,
계획이 다 있으니까 니들은 그냥 잊어버리라고.
그리고 기생충에서도 기택이네가 집으로 돌아올 때 집이 정말 잠길 정도로 이 비가 내리죠.
그런데 여태까지 이렇게 음습하고 긴장감을 극대화한 비가 꾸리뚝뚝 사랑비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사랑비가 내려와 후 내려와 후. 왜 웃어요 다들? 난 치욕스럽지 않은데. 이런 비라면 사실 저는 100번이고 1000번이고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자 우산이 있는데도 꼭 하나로 쓰고 한쪽 어깨는 다 젖고 바로 이 영화가 그렇습니다. 손예진, 조인성 주연의 클래식.
저기 보이는 건물을 원두막이라고 생각하고 뛰는 거야.
옷부터가 커플룩이야. 파란색, 핑크색. 겉옷을 이렇게 같이 쓰고요. 첨벙첨벙 이 비를 밟으며 맞으며 예쁘게도 달려가는데 이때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요. 상민 조인성 씨가 이 지혜 손예진 씨 쪽으로 옷을 살짝 더 덮어줘요. 이렇게. 근데 이게 무엇이냐. 제가 조인성 씨 인터뷰로 많이 만나보지 않았겠습니까? 이것은 연기가 아니요. 실제 인성에서 나오는 찐이었어. 인성은 역시 조인성, <laughs> 조인성, 후, 미남, 미남.
아, 인성으로 갑자기 이렇게 라임을 맞춘다고? <laughs> 사실 조인성 씨가 연기한 극중 상민은 우산이 있었죠. 근데 극중 지혜가 비를 맞고 가는 장면을 보고
누나, 우산 가져왔어? 이거 누나 가져.
우산을 매점 누나에게 줘버리고 비를 맞고 달려가잖아요. 그래서 우산 없는 척 옷을 쓰고 함께 달려가는데 나중에 지혜가 상민이 자신 때문에 일부러 그랬다는 것을 알고 또 신나서 빗속을 뛰어가는 장면이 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이 더 명장면인 것 같아요. 지나가는 ROTC들이 이제 경례를 하는데 함께 경례를 때려버리는 이제 지혜의 모습이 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짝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고 있었어. 이 얼마나 짜릿한 순간입니까? 정말 이 장면이야말로 저 시대의 감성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영화에서 비가 내리는 장면은 총 5번이 나옵니다. 사랑의 매개체가 소나기이기 때문인데요. 사랑은 갑자기 쏟아지는 소나기처럼 갑작스러운 감정을 표현하는 장치이기도 하죠. 첫사랑 이야기에 비가 매개체가 되는 것은 한국 영화만의 이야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본 영화 4월 이야기 속에서도요.
ニレの宇月です。北海道旭川出身です。
대학 새내기의 풋풋한 첫사랑의 감정을 비로 표현한 장면이 있죠.
이 영화하면 이제 빨간 우산을 쓰고 있는 여배우 마츠 다카코의 포스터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엔 3월에 신학기가 시작이 되지만 일본은 신학기가 4월에 시작된다고 해요. 가장 설레고 풋풋한 감정이 많은 달인데, 그리고 대학교 새내기 여주인공의 이름이 바로 우즈키인데요. 우즈키는 일본어로 음력 4월이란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화 제목 4월 이야기는 대학교 새내기 우즈키의 4월 사랑 이야기라는 삼중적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やっぱり傘貸してもらえますか？
대학 1학년생 우즈키는 고등학교 선배이자 동네 서점 오빠인 야마자키를 짝사랑하는데요. 비가 와서 우산 하나를 빌려 쓰게 되죠. 사실 그냥 우산 하나를 빌려 쓰는 건데 가슴이 벅차서 어쩔 줄을 몰라요. 여기서 대사가 나옵니다.
出来の悪い私が大学に合格した時、担任の森山先生は奇跡だと言って祝福してくれた。でも、どうせ奇跡と呼ぶなら、私はそれを愛の奇跡と呼びたい。
저 말을 이렇게 감성적이고 낭만적이게 풀어내잖아요. 이게 20대 감성이다라고 느꼈는데요.
이 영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뭐가 시작되려나 보다 하는 순간 이 영화가 끝나버려요. 결론을 짓지 않고 그대로 설레면서 끝나는데 오롯이 그 이후의 설렘의 감정은 관객의 몫으로 남겨둔 것 같아요.
저도 그 설렘을 담아서 아, 내 첫사랑이야 라고 말하고 싶은 배우를 만나볼까요? 살인미소 하나로 거의 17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소장 욕구를 마구마구 불러일으키는 비장면이 있죠. 실제로 당시에 핸드폰 배경화면으로 많이들 소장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 장면이잖아요? 이 장면이잖아요?
혹시 오늘의 영화 홀리데이? 혹시 오늘의 영화 홀리데이?
<laughs> 예, 최민수입니다.
홀리데이죠? <laughs> 그쵸?
<laughs> 금리빨 하나만 해주세요. 예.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물론 최민수 씨도 멋있지만 저는 조금 더 말랑말랑한 오빠를 찾아볼게요. 늑대의 유혹의 동훈 오빠! 예! 동훈 오빠를 흉내낸 건 아니죠?
아, 최민수 씨입니다.
아, 예.
<laughs>
그런 걸로 합시다.
이제 남자 싫어. 연한 더 싫어.
극중 태성을 연기한 배우 강동원 씨가 한경의 우산 속으로 들어가서 천천히 우산을 들어 올리는데 환하게 미소를 짓잖아요. 그런데 저 세상 외모죠.
특히 이 늑대의 유혹에서의 강동원의 이 장면은 강동원이라는 배우를 모두의 뇌리에 각인시킨 바로 전설 레전드 같은 장면인데요. 이 영화를 안 본 사람도 이 장면만큼은 다 알고 있죠. 너무도 강렬한 인상의 장면이었기 때문에 그만큼 패러디도 많이 한 장면인데요. 화제가 됐던 것이 드라마 응답하라 1988에서 정봉이 안재홍이 패러디하기도 했죠. 근데 3초 강동원이었어요.
<laughs>
그 순간에 그 미소가 있습니다. 진짜로.
있어, 있어.
진짜 있어요. 그리고 드라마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주인공 진영이 했던 사극 버전이 또 있습니다.
저는 기억나는 장면이 태양의 후예에서 유시진 대위 송중기 씨가 서대영 이진구 씨한테 한 장면이었는데 브로맨스 장면으로 손꼽히기도 하죠. 이 장면 패러디는 웃기거나 설레거나 이렇게 두 가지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 반도 인터뷰 때 강동원 씨랑 이야기를 하면서 그 장면 이야기가 살짝 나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해준 게, 아, 그게 원래 씩 웃는 장면이 아니라 그냥 살짝 미소만 짓는 아주 담백한 장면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아무래도 현장에서는 여러 가지 버전을 찍게 되잖아요. 그런데 감독님이랑 현장의 스태프들이 조금 더 웃어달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웃었는데 이 버전을 현장에서 모니터하던 사람들이 너무 좋아한 거지. 그래서 그게 one pick으로 이제 픽스가 됐다고 하고요. 자신이 그 장면을 의도하거나 뭐 원했던 장면은 아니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역시 명장면은 우연에서 나올 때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비 오는 장면이 이렇게 명장면이 되기 시작한 영화는 아마도 이 영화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원조 뮤지컬 영화죠. 사랑은비를타고. 1952년 영화다 보니까 사실 내용보다는 OST를 먼저 아는 그 영화가 맞습니다. 우비 삼남매처럼 보이는 이렇게 일렬로 서서 우산을 쓰고 노래를 부르면서 탭댄스를 추는 이 장면 정말 명불허전이죠.
최고의 장면이죠. 제가 알기로는 이 Singing in the Rain 촬영 당시에 카메라 기술이 지금처럼 발달한 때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빗줄기가 잘 보이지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느냐? 물에 우유를 섞었다고 합니다.
오,
그렇게 하얀색 우유를 섞으니까 이제 그 당시에 해상도가 낮았던 카메라에서 이 빗물이 보이기 시작을 했대요.
훨씬 잘 보이겠다.
그리고 이 장면 촬영 당시 배우 진 켈리는 38도가 넘는 고열에 시달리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계속해 비를 맞으며 찍은 명장면이라고 합니다.
그 장면을 보면 정말 사랑에 막 빠진 그 남자의 행복함이 그대로 드러나는 장면이잖아요. 빗속 노래씬 하면 사랑은비를타고 뿐만 아니라 이 라디오스타에서 배우 안성기 씨가 노래를 부르는 장면도 생각이 납니다.
띵 띠딩 띠딩 띠디디디딩 띵 띠디딩 띠딩 띠디.
극중 채군과 잠시 사이가 멀어졌다가 돌아와서 화해를 하는 장면인데요. 우산을 기타 삼아서 아주 짧게 미인 노래 한 소절을 하는데 이 영화의 스토리와 이어지면서 역시나 최고의 이 클라이맥스 감정을 끌어내는 장면으로 비가 또 촉촉히 감성을 적셔주는 역할을 합니다.
극중 왕년의 인기스타 최고는 하기 싫은 지역방송 DJ를 억지로 하고 있다가 귀찮아서 다방 직원 김양한테 마이크를 넘깁니다.
말 한마디 할래?
엄마, 나 선욱이 엄마 잘 있나?
생방송에서 김양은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하는데,
엄마, 나 비 오는 날이면 항상 엄마가 해주던 그 부침개 해보거든. 근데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도 그때 그 맛이 안 나더라. 울려고.
엄마, 엄마, 엄마 보고 싶어.
그리고 집 나간 아빠를 찾던 아이 호영이가 아빠가 돌아오고 신청한 노래가 바로 비와 당신입니다.
여보세요?
아저씨!
아, 호영이구나.
네, 아빠 왔어요.
뭐, 정말?
아저씨, 노래 신청해도 돼요?
뭔데?
비와 당신이요.
이젠 당신이 그립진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가사의 내용을 보면 다 잊었지만 비가 오면 정말 바보 같게도 눈물이 나면서 당신이 그립다는 내용이죠.
비하면 이 노래와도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인 것 같아요.
비와 함께 인생을 바꾼 영화들도 있습니다. 이 장면은 과학적으로도 분석이 많이 됐던 명장면인데요. 나우유씨미2의 빗방울 마술 장면입니다.
I'm gonna try to control the weather. Yeah, right. <laughs> I'm gonna make it actually stop.
네, 이 장면 저도 정말 몰입해서 본 장면이거든요. 어떻게 비 오는 걸 조절할 수가 있지? 라고 신기해하면서 보다가 아, 맞다, 이거 영화잖아 라고 했는데 실제로 과학 관계자들과 이 마술 관계자들이 실험한 장면들이 유튜브에 공개가 많이 됐어요. 결론은요, 여러분. 반 정도는 가능하다! 진짜 멈추는 건 아니고요. 비가 멈추는 것처럼 이렇게 조명이랑 주파수를 이용하면 그런 부분은 가능하다고 해요.
아, 약간 일종의 착시 효과를 이용한 거네요. 아, 근데 왜 반은 되고 반은 안 된다라는 건 또 무슨 말이죠?
네. 아, 이게 비가 멈췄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우산을 안 써도 사실 비를 그대로 안 맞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실제로 할 수 없다라는 거죠. 눈을 속이는 거니까.
아, 보이는 거는 멈춰있는데 비는 다 막고 있는 거였구나.
그쵸? 비와 함께 인생이 바뀌는 영화 장면의 가장 대표적인 장면이 있죠. 기억나는 거 뭐 있어요?
이거 아닐까요? 쇼생크탈출? <laughs>
오, 최고 명작 영화의 최고 명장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Andy crawled to freedom through 500 yards of shit-smelling foulness I can't even imagine. A mile.
완벽한 자유를 표현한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20년이 걸려서 맛보는 해방과 자유. 이건 진짜 죄수복을 벗고 팔을 벌리는데 비로 모든 것을 씻어내는 느낌이잖아요. 진짜 보는데 제가 다 마음이 시원하더라고요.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는 명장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 평점 사이트 평점 1위의 레전드 영화입니다. 그만큼 많은 이들의 인생 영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저는 우리나라가 참 제목을 잘 지어. 개봉한 나라마다 영화의 제목이 달라요. 헝가리 같은 경우는 희망의 죄수들, 이탈리아는 자유의 날개, 덴마크는 외부 세계. 제일 재밌었던 게 스페인인데 종신형.
세다.
종신이요. 오늘의 최고다 오션, 소장 욕구 뿜뿜, 비 내린 날의 스펙터클. 이 이야기를 주제로 명장면 부자 영화들을 만나봤는데요. 오늘 주제에 대한 기자 최정아의 무비 헤드라인은요. 눅눅한 기분 뽀송하게 만들어줄 당신의 명장면은?
유튜버 민호타우루스가 뽑은 최고의 프레임은 바로 이 장면입니다.
오늘 최고다 오션에서 소개한 영화들은 콘텐츠의 바다 오션에서
자신 있게 맑게 무제한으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콘텐츠를 아낌없이 보고 싶을 때,
아, 이리 오션!
가성비 좋은 콘텐츠 생활을 누리고 싶다면 다음 주에도 즐거운 영화 토크의 매력 속에 빠져보션!
아, 어서 오션! 풍덩! 빠져보션!